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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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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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
별 일곱 개 합성해서 성공하면 오천 원.
윤두리아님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동. 가자! 여러분! 아!
미치겠네.
윤두리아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아 머리 아파. 당연히 육성보단 좋겠죠. 당연히 육성보단 좋겠죠. 그래, 좋고 안 좋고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와! 여러분 빨리 바로 가야 돼요. 느낌 좋을 때. 괜찮아. 아, 됐어. 아, 아, 됐어.
장궁병 발성 나오면 노만.
이제 끝, 끝이죠? 끝 아니야? 그래서 저는 오늘 팔성 여기 무기에 네 명 하나 먹고요. 방어구 팔성짜리 수정꽃잎 요거 해서 오늘은 팔성짜리 룬을 두 개 먹었어요. 그리고 달의 인장은 한 개도 겹치지 않고 잘 나왔답니다. 진짜 좋은 타이밍이에요. 부러워요. <gasps> 가본다! 어, 뭐지? 아, 눌, 모르고 눌렀어, 이씨! 모르고 눌렀어! 또 이제, 또 이제 깔 거 없었나? 이제 이게 주는 게 끝이야? 기분도 안 좋은데 낮만두 십만 질러서 에픽 천장 받고 전설 노려보죠? 여러분 오늘 뭔가 될, 될 것 같죠? 어, 날인 것 같기도 하고. 해볼까? 아, 여러분! 저 핸드폰 배터리 없어서 꺼졌어요! 아씨! 봐봐! 진짜 꺼졌었어, 이씨. 어, 아!
이걸로 사.
감사합니다. 우, 감사합니다. 됐다! 패션부터 가볼까요? 패션! 패션부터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야, 오늘 무슨 되는 날인가 봐! 나 오늘 되는 날인가 봐. 어떡해! 맙소사. 맙소사. 가는 거야! 어, 어, 괜찮아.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왔다. 두두두두두두두두. 간다. 어, 괜찮아. 아, 간다. 간다. 오, 어, 어, 올초록이라니. 또 벌써. 나, 나. 어, 괜찮아. 스무 개가 남았잖아. 괜찮아. 파이팅! 아, 가는 거야! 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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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따분한데 재미난.
와! 와, 오늘 뭐야? 지금 나는 느낌이 너무 좋은데. 갑니다. 아! 또 할까? 잠시만.
전설 펫이랑 패션이랑 확률은 같아서 아쉬운데 팔라딘 삼 패키지 사서 펫뽑 한 번 더 기여.
칠십 개 갑니다. 아, 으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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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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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나빼드, 오케이. 보라 나빼드. 어, 어떡해. 이제 열 장밖에 안 남았다! 또. 괜찮아. 합성 있잖아. 괜찮아. 합성이 되면 돼. 끝났어요. 이제 이거 다 붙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제가 패션운은 좀 좋거든요. 패션운은 좀 좋아요. 또! 아! 아! 펫은 실, 아쉽게도 실패했지만 짜란! 뽑았습니다. 제가 꼭 언젠가는 전설 펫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낮만두 레벨 팔십오까지 찍었고 메인 퀘스트 다 밀었고 낮만두는 다 했어요, 할 거. 감사합니다. 이기나.
가지마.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